안녕하세요. 오후의 발견 청취자 여러분. 오늘 Saturday N Superstar SNS의 주인공 정연수입니다. 라디오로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몇 가지 질문에 답하면서 조금이나마 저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2023년 1월 19일 너는 내가 남긴 실수야 라는 곡으로 첫 솔로 데뷔를 하게 된 가수 정연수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중학교 3학년 때 우연히 친구들 앞에서 노래를 하게 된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엄청 떨리고 쑥스럽긴 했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무작정 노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답답할 만큼 솔직하지 못하고 감정 표현이 굉장히 서툰 편이었는데 노래는 말로 하지 않아도 가사나 멜로디로 제 감정을 전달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엄청 큰 매력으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예고 진학을 하고 열심히 음악 공부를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18살 때 선생님 추천으로 처음 가이드 녹음이라는 걸 해봤어요. 그 활동이 지금까지 이어지다가 제 목소리를 좋게 들어주신 지금의 회사를 만나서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가이드를 했던 곡이기도 하지만 제가 했던 많은 가이드 곡들 중에서도 정말 애정이 많이 갔던 곡이라 제가 이 곡으로 데뷔를 할 수 있게 돼서 저에겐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데뷔곡인 너는 내가 남긴 실수야 라는 곡은 떠나버린 연인을 잊지 못하고 망가져버린 일상 이야기를 담은 곡인데요. 이별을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쉽게 공감하실 수 있는 곡이고 현실적인 가사가 굉장히 매력적인 곡이에요. 짧게 들려드릴게요. 아픈 만큼 그리운 만큼 나는 널 잊지 못해. 왜 이렇게 된 걸까? 이 노래는 모든 음원 사이트에 정연수라고 검색을 하시면 들어보실 수 있고요. 너튜브에 연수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 노래가 아닌 다른 가수분들의 곡을 커버한 소소한 영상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정연수였습니다.